아, 여기, 여기, 여기 윗꼬리에 물려있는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오를 거예요. 근데 이제 고점과의 거리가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두 번 정도 장대 한 번 나오면은 바로 갈 수 있는 가격이고. 네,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오늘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을 들고 왔어요. 네, 추천 종목 확인하기 전에 월요일에 추천드렸던 한일사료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고 가실까요? 네, 월요일날 이렇게, 어, 추천을 드렸고, 한일사료가, 어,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꼭 시초, 시초에 올려놓고 이렇게 조, 조정을 준다는 거였죠. 네, 항상 조정은 나오고 장대 양봉이 나올 때마다 조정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정이 나왔을 때 분할로 접근하라고 말씀을 지-, 드렸고요. 어, 되게 자세히 짚어드렸는데 영상에서는 안 보신 분들은 영상 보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항상 조정이 나왔죠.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도 오늘 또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사료주들은 항상 똑같아요. 항상 이렇게, 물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러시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지 얼마 안 됐을 때 막 우크라이나 곡물지대 막 폭격받고 막 이런 게 처음 나왔을 때는 당연히 상한가로 이렇게 갈 수가 있지만, 지금은 이제 그 재료가 많이 무뎌졌고 시장에서 많이 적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윗꼬리가 많이 나오죠. 사료주들은 보통 해지기 때문에 뭐 엘컴텍이나 이런 해지주들은 윗꼬리를 많이 나오는 이런 양상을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조정을 줬을 때 모아서 이렇게 시가초에 던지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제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고 오랜만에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졌어요. 이런 거는 그래서 전고점 터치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계속 들고 가실 분들은 그냥 조정 줄 때마다 모아 가셔서, 어, 어쨌든 이제 우상향은 하고 있어요. 아무리 이렇게 윗꼬리를 줘도 이렇게 우상향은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모아간다고 생각하시고, 어, 조정 줄 때마다 계속해서 분할로 모아가시면은, 어, 언젠가는 슈팅이 나오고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눈앞의 수익을 원하시는 분은 조정 나오고, 어, 슈팅 줄 때마다, 어, 비중을 줄여가시면 됩니다. 일단 오, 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분명히 조, 조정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일단은 당연히 여기서는 못 샀겠죠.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이날 못 샀을 거고, 화요일날 보신 분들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 화요일날 이렇게 이미 시가초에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버렸어야 됐고, 당연히 떨어질 때 분할 매수를 하셨어야 했죠. 난 여기서부터 이렇게 삼 분할로 했다고 해도 육천사백 원에서 육천삼백 원 라인에 어, 매수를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시가초에 던지라고 했죠. 오늘 시가초에 또 시세를 줬습니다. 어디까지 줬냐? 시초에 뭐 칠천이백 원 정도까지 올랐었네요.
어쨌든 이런 사료주는 시가초에 계속해서 던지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제 분할 매수하신 분들은 뭐 단기로 보시는 분들이겠죠. 오늘 매도를 하셨으면은 어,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어, 수익이 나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오늘 또 어차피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어요. 마감을 했는, 했는데 어, 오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간 건 솔직히 조금, 어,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고, 아니 물론 수익은 항상 옳습니다. <laughs> 항상 옳지만 저는 이제 제 구독자분들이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두 자릿수는 먹어야 되지 않냐. 어, 한 자릿수 먹기에는 좀 그렇죠. 두 자릿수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런 구간, 계속 모아가는 구간이 계속 보이죠. 이렇게 이런 낙폭 줄 때마다 계속해서 모아가시면 되고, 모아가시면은 어쨌든 돈이 들어왔어요. 거래 대금이 들어왔습니다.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많아요. 이때랑 비슷하죠. 거래 대금이 거의 정말 이때랑 비슷할 정도로 많이 들어왔고, 거래대금 상위에도, 어, 한일사료가 이렇게 항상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는 거는 뭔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게 뭔지는 세력 형님들만 아시는 거고, 일단 돈이 들어왔다면 주식은 돈이, 누군가 돈을 썼습니다. 여기에 지금 누군가 여기다가 캐시를 발랐고, 그건 저희는 따라서 먹으면 됩니다. 또 불나방처럼 막 시가초에 막 오를 때 타지 마시고 분할로 모아 가세요. 자신 없으면. 아니 자신 없으면은 저희 상단 배너에 있는, 어, 카카오톡 아이디나 문자로, 어, 연락 주시면은, 어, 언제든지 따뜻하게 맞이하고 있으니까 항상, 어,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또 자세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어, 혼자 하실 수 있다, 혼자 하실 수 있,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영상 보고 하셔도 돼요. 근데 혼자 하기, 아, 혼자 하기 싫어, 그냥 나는 시키는 대로 할래 <laughs> 하실 분들은 이렇게 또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일사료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종목 에이피위성 가져왔습니다. 에이피위성 딱 이름만 들어도 딱 항공우주 종목 같죠? 위성을 날리는 업체입니다. 자, 보시면은 당연히, 어, 통신장비, 항공우주 뭐 이런 종목이고요. 어, 위성통신 단말기, 그리고 뭐 telecommunication 정지 궤도 위성을 이용한, 어, 세-, 세계 각국의 위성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네요. 그리고 매입 가격이 안정화가 되어 있다는 거는, 어, 일단은 원재료를 싸게 살 수 있다는 거니까, 일단은 뭐 원자재가 가격이 오르더라도 그렇게 여-, 영업 손실에 크게, 어, 반응을 안 한다는 거죠. 굉장히 안정화가 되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 대폭 증가했죠. 순이익도 대폭 올랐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제 항상 기업은 매출을 영위하는 업체예요. 항상 무조건 매출이 잘 나와야 돼요. 그리고 매출이 못 나오면은 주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신풍제약, 신풍제약이 코로나 때 정말 많이 올랐어요. 정말 많이 올랐고, 자, 팔천 원에서 거의 이삼, 이삼십 배가 올랐죠. 근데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실체가 없기 때문이에요. 뭐 했겠죠. 코로나 치료제 했겠죠. 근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실패를 하고 뭐 횡령 배임 이런 것까지 나왔죠. 결국에는 제자리를 찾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에코프로, 에코프로 보시면은 어, 정말 실적 잘 나왔죠. 실적이 정말 잘 나왔고, 이건 좀 overshooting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 드는데요. <laughs> 그래도 이, 여기를 보시면 여기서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약 네 배가 올랐고, 당연히 이 매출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조정을 주고 이렇게 박스를 그려주죠. 근데 실제로 또 매출이 나옵니다. 그 나오면은 전고점 가는 거예요. 이게 거품이 아니었던 거지. 어, 너네 매출 나올 수 있냐? 너네 기대, 기대 오니까 일단 주가가 오르죠. 모든 사람들이 몰려들고 당연히 주가는 오릅니다. 기대감에. 선반영이죠. 다들 아시는 킹반영. 그리고 일단은 차익 실현을 하고 이, 이 회사가 진짜 그 매출이 나오는지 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매출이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어, 매출이. 그러면 쭉쭉 다시 전고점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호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오르는 거죠. 근데 실제로 이렇게 매출이 지금 몇 배가 올랐죠? 지금 십오만 원에서 팔십만 원, 약 다섯 배 정도가 올랐죠. 이, 이때보다 매출이 다섯 배가 나올 수 있을까요? 나온다면은 팔십만 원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오를 수 있는데 일단은 그게 확실치가 않고 일단 조정을 조금씩 받고 있죠. 당연히 나와야 되는 조정인 거고, 왜냐면 지금 당장에 매출을 달성하고 매출이 나온다 해서 다섯 배가 나올 리가 없어요. 네, 그렇게 매출을 빨리빨리 뽑을 수 있지가 않고, 아, 물론 다른 회사보다는 좀 빠르게 뽑겠죠. 어쨌든 이제 매출을 뽑았을 때, 어, 그렇게 주가는 이렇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아니, 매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매출이 잘 나오니까 여기서 뭐 코로나 때 이렇게까지 올랐지만 오버슈팅이 나왔죠. 이때는 진짜 다 올랐어요. 코로나 때는 정말 이렇게 다 올랐고, 뭐 이때 다섯 배 정도 올랐죠. 모든 주식이 이때 다 올랐어요. 이때는 돈 놓고 돈 먹기였습니다. 진짜로. 이때 아마 수익 못 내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때 주식을 시작했다? 이때 주식을 시작하고 테마주만 하셨으면은 어, 좀 수익을 못 보셨을 수도 있을 텐데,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웬만하면 다 수익을 냈고 정말 수저를 갈아치우신 분들도 많을 정도로 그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낸 시기였습니다. 이때가. 어쨌든 이때는 근데 이제 매출도 잘 나왔어요. AP위성 같은 경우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정을 받죠. 조정을 받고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다가 이제 골파기가 나옵니다. 골파기가 나오면은 골파기 나오고 박스를 깨고 골파기 나오고 쌍, 쌍바닥이 나왔다? 그러면은 정말 이제, 어, 출발하기 직전의 차트라고 보시는 관점 분들도 많고, 어쨌든 보통 이렇게 올리기 전에 이렇게 쌍바닥 한번 줍니다. 왜냐하면 이제 전에 매물을 덜어내야 되기 때문에 손절을 유도하는 거죠. 개인 투자들. 너네 빨리 물량 내놔라. 너네 빨리 팔아라. 그냥 물량이 세력이 형님들이 많이 쥐고 있어야 이렇게 컨트롤, 주가 컨트롤도 편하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실적이 잘 나오니까 이것도 세력이 건드는 거예요. 어쨌든 건드렸고, 이게 보시면은, 어, 전고점을 이렇게, 어, 밥그릇 모양으로 뚫어내버렸습니다. 뚫어냈고 지금 조정받고 있는 상태죠. 조정을 뭐 충분히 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보시면은 이 최대 매물대를 안 깨고 있어요. 절대 안 깹니다. 이 자리. 이 자리 절대 안 깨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한번 고를 팠다면은 아마 이쪽 아마 오천 원대까지 내려왔을 건데, 여기서 고를 안 팠기 때문에 고를 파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바로 반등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 계속해서 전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가겠다는 뜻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윗꼬리에 물려있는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오를 거예요. 근데 이제 고점과의, 고점과의 거리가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장대 한 번 나오면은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삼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는 가격이고, 충분히 이제 이런 장대 한 봉 뽑을 수 있는 또 기업입니다. 이 보면은 고가 이십사 퍼센트, 여기 십칠 퍼센트, 여기도 상한가, 여기도 뭐 고가 십육 퍼센트, 이렇게 장대 한 봉 자주 뽑아주는 종목이니까, 어, 언제든지 갈 수 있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바닥을 다져줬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부근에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어떻게 이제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요. 이렇게 장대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멀리서 보면은 여기가 쌍바닥으로 보이겠죠. 당연히 여기가 쌍바닥 시점일 수도 있고, 뭐 어쨌든, 어, 바닥을 다져줬으니까, 어, 지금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안전하고, 여기서 조금 흔들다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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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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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이제 지금 가격은, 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매수 타점은 한 만 팔천오백 원에서 이 박스 하단 만 칠천 원 부근까지, 어, 여기서 계속해서 모아 가시면은, 음, 적어도 이만 삼천 원 여기까지 한 이십 퍼센트 나오겠죠. 만 팔천 원 최고점에 사도 뭐 이만 삼천 원까지 오른다고 하면은 최소, 어, 이십 퍼센트는 나오니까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해서 물량을 계속 모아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에이피위성 이렇게 살펴봤고요. 에이피위성도 호재가 뭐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고 가셔야겠죠. 에이피위성 홈페이지인데, 어, 에이피위성 홈페이지 굉장히, 어, 멋스럽게 잘 꾸며놨네요.
자, 간단하게 회사 연혁을 보시면은, 어, 누리호 나갔, 누리호 발사했고, 뭐 위성통신 단말기 공급했고, 뭐 계속해서 다 위성, 위성 하나만 파는 그런 뚝심 있는 회사입니다. 뚝심 있는 회사고, 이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가지만 파는 회사가 좋더라고요. 뭐 제 물건을 살 때도 뭐 예를 들면은 뭐 시계를 산다 하면 뭐 세이코나 뭐 티쏘 이런, 어, 시계 브랜드, 신발은 뭐 운동화, 아디다스, 나이키 이런 운동화 잘 만드는 브랜드, 뭐 이런 좀 뭐 하나만 하나를 좀 파는 회사들이 좋더라고요. 소비를 할 때도 어, 이런 회사들이 잘합니다. 보통. 이렇게 국내 최초 우주항공 이티에프도 나왔고요. 물론 한화가 그래서 대장이겠죠. 이제 한화가 방산업계도 대장이고 하기 때문에 한화가 대장이지만 에이피위성도 아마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누리아, 누리호 이 차. 이때 이거는 정말 도박이에요, 여러분들. 위성 날리기 전에 모든 위성주들이 굉장히 이렇게 또 위성이 또 하필이면 장 끝나고 날리거든요. 아, 이게 정말 흔-, 되게 엄청나게 흔들죠, 그때. 그러다가 만약에 성공한다 <laughs> 그럼 다음날 바로 점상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실패를 해왔고 그렇게 위험한 도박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매출 잘 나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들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왜 상한가를 갔나? 위성통신 시장 확대 기대감에 또 상한가를 한번 갔었네요. 그리고 우주항공청 설립, 또 에이피위성, 이런 또 우주항공 업체들이 부각을 받았겠죠. 또 위성통신 단말기 납품 계약, 뭐 이렇게 계속해서 단말기 납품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어, 정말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정말 좋은 기업이고, 어, 이런 세력주 작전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어, 정말 스윙으로, 어, 매출도 잘 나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신고가 갈 확률이 높아요. 지금 굉장히 매출이 좋아서 이미 일단 신고가인 상태네요. 네, 이미 신고가 간 상태고 멈추지 않습니다. 네, 주가는, 어, 매출이 계속 잘 나오면 계속해서 받아주기 때문에 당연히 돈 잘 버는 회사가, 어, 배당도 잘 뿌릴 것이고 기대감도 많을 것이고, 사람들이 돈 잘 버는 회사, 아, 이 회사는 정말 망, 돈을 잘 벌어야, 어, 망할 리가 없죠. 망하지 않는 회사를 사는 게 투자의 개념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정말 막 장대양봉 나오고 거래량 터진다고 막 아무거나 사지 마시고 저희 차타고에서 추천해드리는 그런 근본 있는 주식들만, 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다고 해서 뭐 꼭 저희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어, 이런 돈 잘 버는 기업, 이렇게 수급이 잘 들어오는 기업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아마 좀 물리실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정말 불나방처럼 막, 어, 이거 아직 추천해줬는데 벌써 오르네? 그냥 사야겠다. 벌써 오르는 날인가 보다. 이렇게 사시지 않는 이상은 거의 물리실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항상 저희가 영상 찍을 때 항상 그 분할 매수의 습관을 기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분할 매수는 정말 기본이에요. 정말 기본이고, 뭐 저희 뭐 영상을 보다가 손실이 나서 뭐 구독 취소하고 하셔도 결국에는 분할 매수를 하셔야 손실을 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에이피위성까지 어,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마무리 해 드렸고요. 뭐 에이피위성뿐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도 물려 계시거나 뭐 상담이 필요한 종목, 뭐 주식하다 스트레스 받는 일이 굉장히 많죠. 뭐 내가 사면 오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뭐 항상 이런 게 또 주식입니다. 오를 때가 있고 떨어질 때가 있고, 또 이렇게 항상 오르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 이유 알고 싶으시면 상담 배너에 카카오톡이나 어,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실 때 뭐 일 번 이렇게 숫자만 적어주셔도 되고요. 어, 물려 계신 종목, 상담, 상담 받아, 받으셔, 상담이 필요한 종목들 이렇게 종목명 적어주셔도 되고, 뭐 나 구독이다, 어, 나 여기서 추천, 추천 받아서 어, 수익 많이 냈다, 후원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구독이 뭐 가장 큰 선물이죠, 저희한테는. 어, 구독한 거 인정해서 그런 문자 받으면은 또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 있으니까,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줄여줬다는 거에 대해서 거기에 만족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혼자서 어, 머리 싸매지 마시고, 갑자기 이제 오늘 물려가지고 자기 전에 잠이 안 와. 자기 전에 어, 차 타고에 뭐 올라왔나 한번 보고 자야겠다 하다가 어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하시면 또 이렇게 새벽에 문자 주셔도 됩니다. 꼭 이렇게 혼자서 머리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두들 성투하시고요. 이상 차 타고 였습니다. 감사합니다.